네, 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브이로그입니다. 제가 다이어트 하던 시절에 찍어놨던 것들인데, 이제 운동하기 전에 칼로리가 좀 부족하니까 지금 보이는 것처럼 위트빅스랑 이제 아몬드 브리즈에 보충제를 좀 타서 이제 베리랑 같이 해서 좀 pre-workout을 먹고 진행을 해요. 나름 맛있습니다. 칼로리도 생각보다 높지 않고요. 한 이백이십 정도. 첫 운동은 데드리프트였어요. 일단 척추 중립 맞추고 고관절 외회전을 통해서 대둔근을 최대한 잘 쓰고 후면 사슬이 최대한 일을 하는 거를 좀 목표로 좀 진행을 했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로 가볍게 하다가 나중에는 back-off 세트로 한 여덟 개 정도 백이십오 킬로그램로 진행을 했고, 그 다음에는 벤치프레스를 진행을 했습니다. 이제 저 때가 아마 팔십오 킬로그램로 진행을 한 것 같은데 다이어트가 오래되니까 좀 중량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아, 안 그래도 낮았는데 <laughs> 중량이 자꾸 떨어지는 거 보니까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. 그래도 이제 확실히 삼각근과 대둔근이 좀 유사하기 때문에 이제 구상관절에서의 외회전은 사실 이런 다중관절 운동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다음 운동으로는 네, Bradford press라는 운동인데요. 보통 밀프 할 때 앞에서만 왔다 갔다 하지 이렇게 뒤로 왔다 갔다 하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제 고객분들한테도 그렇고 저한테도 그렇고 좀 많이 시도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어깨 관절이 건강하다면 못할 이유가 없는 운동이고 건강한 어깨 관절을 더욱더 건강하게 해주는 운동입니다. 저는 최근에 많이 프로그램에 넣고 있고 제 고객분들께서도 많이 하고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이 운동을 좀 더 많이 해서 behind neck press에 대한 좀 오해를 없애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neutral grip lat pulldown. 아무래도 광배근이 내회전을 어느 정도 해주는 근육이기 때문에 neutral grip을 하는 것이 overgrip을 하는 것보다 조금 더 광배근의 최대 수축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되고, 그리고 보시면 으쓱하는 것처럼 해서 상부 승모근 수축까지도 유도해서 다 쓸 수 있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항상 좋아하는 운동이고요. 이 다음에 했던 운동은 이제 뭐 제가 또 좋아하는 운동인 덤벨 shoulder press. 거의 전신 무분할처럼 돌리는데, 덤벨 shoulder press도 이제 제일 중요한 건 회전근개의 도움을 받아서 외회전을 잘 거는 거고, 이런 것들이 이제 보면은 제가 왼쪽이 약하기 때문에 왼쪽에다가 두 개를 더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에 관한 영상도 곧 만들어 볼게요. 좌우 차이 잡는 거 되게 중요하니까요. 이어서 뭐 좌우 차이 잡겠다고 이제 약한 쪽 팔인 왼쪽 팔에다가 따로 운동을 해주는 모습이고요. 네, 거의 전신처럼 돌렸고, 그리고 또 다이어트 중인데 또 유산소 운동 빠질 수 없지 않습니까? 이제 김광호 선수 추천대로 좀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이라고 부르는 에이치아이에이치아이티를 좀 많이 했어요. 어, 굉장히 고강도로 일 분을 타고 이제 휴식 일 분 정도를 하는 유산소 운동인데 정말 피똥 쌉니다. 피똥 싸고, 근데 확실히 살은 되게 잘 빠지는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다이어트 오늘의 운동 찍어보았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And on and on we'll go, through the wastelands, through the highways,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.